계속 스트라이크
네, 뭐 매 경기 하면서 또 뭐 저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활약이 어, 점점 좋아지면서 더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네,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거를 백이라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야 지금?
어, 뭐 저도 정확하게 몇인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계속 것 같아요.
네, 뭐 항상 선택에 있어서는 뭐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어, 뭐 선택을 하고 나서 다음에 알게 되잖아요. 이런 선택이 선택을 하고 나서 이번에 뭐 제가 스페인을 갔었고 이탈리아를 갔었고 또 벨기에까지 갔었는데 어, 뭐 좋은 선택도 있었고 좋지만은 않은 선택도 있었는데 또 그 안에 선택에 있어서의 배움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많은 선택을 여태까지 했었었는데 어, 당연히 좋을 때도 있었는데 또 안 좋을 때도 있었고 뭐 한국에 와서는 뭐 지금까지는 너무나도 재밌게 또 즐겁게 하고 있어서 어, 잘 뭐 아직 잘 선택한 거다 아니다라고는 하기 어렵지만 지금까지는 너무 재밌게 잘 어, 보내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저에 대한 의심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잘 할 거라고는 어, 제 자신에 대한 어, 자신감은 있었고 또 팀의 적응이나 이 K리그의 적응을 어떻게 빨리 더 하느냐, 어, 어떻게 보면 저도 처음 오는 곳이고 또 처음 또 새로운 팀에 합류하게 됐고 또 새로운 선수들이기에 또 새로운 감독님과 하는 거라서 어, 적응의 문제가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생각보다 어, 팀 동료들이나 뭐 코치, 코칭 스태프나 모든 뭐 수원 여기 있는 분들이 도와줘가지고 어, 빨리 적응을 할 수 있었던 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당연히 쉬운 선택은 아니었었는데 어, 구단에 있는 뭐 단장님이나 또 감독님 또 이사장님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세 분이 가장 저에게 어, 선택을 쉽게 할 수 있는 좀 영향이 컸었던 것 같고 워낙 믿음이 강했었기에 그의 신뢰가 있다는 것을 보고 어, 또 제 고향이기도 하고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축구를 하고 싶었고 어, 이 감독님이나 또 이렇게 수원 에프씨의 어, 분위기나 스타일을 또 형들한테 들어보고 또 이렇게 선수들과 연락을 해보면서 좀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동생분이 오셨던 것 같던데 지금도 같이 계시나요?
Um, she saw your uh, sister visiting the stadium, so she, he asked if she still with you.
더 알아봤었는데 어, 아무래도 저랑 좀 잘 맞을 것 같았고 또 한국을 돌아와서 수원으로 돌아오고 싶었기도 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잘 맞아서 저는 좀, 어, 이런 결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Yeah, she now she is still here, maybe one month and a half. 음, 한 달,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지금까지는 한 한 달 정도 더 머무를 계획입니다.
어, 뭐 좀 더 일찍 올 걸이라는 생각은 아직까지는 안 해봤었던 것 같아요. 항상, 어, 제가 뭐 벨기에를 갔고 포르투갈을 갔었어서 뭐 그의 선택에 있어서는 뭐
여동생분도 한국을 좀 좋아하시는 건가요?
Does she like Korea?
후회는 없어요. 제가, 어, 뭐 잘 했건 못했건 또 그
Yes, she likes.
비티에스를 보면 케이팝 같은 걸 좋아하는 건가요?
안에서의 배움이 어떻게든, 어, 있었고 또 저, 저도 그러한 뭐 시간 속에 좀 더 많이 발전했고 어, 축구 선수로서만이 아니라 또 사람으로서도 많이 발전을 했고 또 뭐 축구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발전을 한 것도 사실이고 단지,
Uh, does she like some Korean singer like B T S? You know B T S? Uh, yeah, I, I, I don't know. But you don't think she likes them? You don't I don't know.
음.
어, 경기에 나가서지 못해서 많이 답답하고 좀 더 축구 선수로서, 어, 제가 할 일을 더 잘하고 싶었었는데 이게 뭐 다들 아시다시피 축구가 뭐 마음만 잘하고 싶고 뭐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또 이게 상황이 맞고 또 뭐 팀의 스타일이나 맞는 것들이 좀 적합하게 맞으면 더 뭐 선수가 좋은 플레이나 경기력이 나오는 것 같아서 어, 더 빨리 올 것 이런 생각보다는 또 그 안에서의 시간에 좀 더 제 자신적으로 발전을 하지 않았었나 그냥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온 것도 뭐 저는 좋고 전에 왔었어도 좋았을 것 같고 항상 그냥 좋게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보내고 있었어요.
어째 이렇게 보니까 핀란드, 뭐 벨기에, 뭐 네덜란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아시아 국가는 처음 왔을 텐데 그 한국 오기 전에 그 한국은 어떤 나라라고 좀 생각을 했는지 이미지라고 해야 될까?
뭐 항상 뭐 축구 선수들은 다 뭐 똑같은 성격과 스타일이 아니겠지만 어, 경기를 못 뛰고 있는 선수들이 정말 준비를 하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경기를 뛰는 사람들은 좀 더 회복에 집중하고, 어, 경기력에 집중을 하는 것 같고, 뭐 저는 경기에 벨기에 가면서 많이 나오지 못했었는데 그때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 또 제가 준비가 돼 있어야지만 또 경기장에 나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좋은 플레이를 해야지만 또 살아남을 수 있고 계속, 어, 유럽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어, 정말 하루하루 열심히 저는 했다고 생각을 하고, 어, 뭐 그때의 시간들도 다시 돌이켜보면, 어, 그 누구보다 열심히 훈련을 하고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고 제 일에 있어서의, 어, 책임감도 있었고 그러기에, 어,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훈련을 했고 또 제 몸 컨디션이나 경기력에 있어서, 어, 준비가 되어 있, 있어야지만 또 들어가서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는 생각에, 어, 그때도 지금처럼 뭐 항상 꾸준히 훈련을 하면서 팀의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을지 도움이 될지 많이 생각을 했었고, 하지만 경기에 못 나가서 상당히 답답했고 그 누구보다 답답했을 사람이 저이기도 하고, 어, 가장 좀 안타깝고 좀 경기에 나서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두려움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두려움보다는 확실히 부담감이 많았던 것 같아요. K리그에 돌아온다는, 어, 부담감이 또 저도 뭐 K리그엔 또 처음 오고 또 이렇게 K리그에 있는 팬분들의 기대치나 대한민국의 축구 팬분들의 원하시는 저에 대한 기대치는 항상 그 높은 수준에 올라가 있어서 제가 어느 정도의 플레이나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면 당연히 실망을 할 거라는 생각에, 어, 축구를 하면서 처음으로 부담감을 많이 느꼈었던 건 사실이고 지금도 매경기 매경기 부담감을 느끼고 하고 있는 거는 뭐 사실인 것 같아요. 뭐 두려움보다는, 어, 부담감이 더 좀 맞는 단어이지 않나 싶어요. <laughs> 뭐 처음 좀 와서, 어, 제주도로 저희가 동계훈련을 가면서 이제 진짜 시작을 하는구나라고 느껴서 가, 가서 이제 훈련을 하고 생활을 하고, 어, 같이 또 어떻게 한국의 팀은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 뭐 한국 팀 안에서의 뭐 수원 에프씨 안에서의 뭐 규율도 있을 거고 뭐 서로 간에 지켜야 할 그런 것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많아서 뭐 일단 그러한 것들을 파악하고 어떻게 해야 하냐 그런 걸 좀 더 신경을 썼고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뭐 축구적인 플레이나 그런 것들도, 어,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어, 정말 형들이 또 편하게 해주고 또 주호 형이 주장으로서 많이 도와주고 저희 선수들 많이 편하게 어린 선수들도 편하게 해주고 그랬던 것이 저, 저도 뭐 이렇게 형들에게 다가가기 좀 더 쉬웠고 이 팀에 적응하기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에, 뭐 처음에 전화해서 이런, 어, 수원 에프씨라는 구단을 물어봤고 또 어떤 팀이고 어떠한, 어, 분위기 속에서 하고 있는지 그냥 이러한 수원 에프씨라는 팀을 주호 형이 자세히, 어, 설명을 해 주었고 또 오게 돼서도 항상, 어, 뭐 옆에서 지켜주고 좋은 말도 해주고, 어, 적응할 수 있게 가장 쉽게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어, 도와준 것 같아요. 주호 형이 많이 도와주고, 어, 지금도 도와주고 있고 앞으로도 <laughs> 도와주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정말 모든 선수들이랑 지금 다 이제 친해져서, 어, 재밌게 하루하루 지내고 있고 어, 제주도에서는 그 신재환 선수랑 같은 친구라서 같은 방을 쓰고 친하게
처음보다는 많이 적응한 것 같아요.
한국말은 뭐 조금 어떻게 몇 마디 좀 배웠나요?
지내다가 지금은 어, 그 곽윤호 선수랑 같은 방이어서 곽윤호 선수랑도 상당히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Have you learned some Korean language, Korean sentence?
Not much, but it's it's good that here also foreign other foreign players
어, 뭐 그런 거는 전혀 어, 신경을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
음,
워낙 어, 이런 축구라는 스포츠가 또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고 또 팬분들도 많고 각자의 뭐 팬분들의 생각이 있고 의견이 다 다르다고 생각은 전 해요.
that I can speak with them and they learn me, because they all players out here they they know themselves and everything there, so very much.
다 똑같이 뭐 축구를 보고 똑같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개개인의 생각이 있고 개개인의 이 의견을 낼 수 있다고 충분히 어, 생각을 하고 뭐 듣고 제가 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이야기는 듣고 고치려 하고 많이 어, 좋은 것들은 듣고 안 좋은 건 안 들으려고 하는 좀 그런 성격인 것 같아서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들 제외하고는 이렇게 친한 그런 친하다고 느껴지는 선수는 없다고 하는데, 일단 외국인 선수들이 작년부터 같이 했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알려주고 해서 굉장히 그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평소에 제일 자주
음,
어, 그런
만나는 선수는 누군가요?
So who, so who do you meet most
이야기는 좀 뭐 제 플레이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진 않아요.
in among our team?
그냥 그렇게 뭐 이야기를
어,
I, I think so, Jackson and Lars.
들리면 그냥 아, 그렇구나 뭐 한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그 나중에는 뭐 그렇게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잭슨이랑 네, 네, 사실 거의
뭐 어렸을 때부터
근데요.
여동생이랑 가끔 나가고
워낙 항상 뭐 어느 대회를 나가건 어떤 경기를 하던 주목을 받고 뭐 각자의 뭐
주목을 받았으니까.
밖에 나다니는 걸 안 좋아하는구나.
개인의 이런 뭐 이야기도 많았었고 추측성 기사들도 많았었고 뭐 그런 너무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많이 듣고 어, 겪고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젠 어느 정도 좀 더 익숙해지고 그냥 그게 어, 당연해진, 당연해졌다는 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해가지고 최대한 뭐 그러한 말에 영향을 많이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그래야지만 또 제가 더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그러한 말들에 흔들리지
일단 뭐 술이나 이런 거 일부러 안 하고 먹는 것도 안 하고 그냥 주말에 쉴, 쉬는 날 그냥 여자친구랑 잠깐 어디 뭐 강원, 아니 여자친구 여동생이랑 강원도 어디 한번 가고 이런 거
핀란드 그립거나 하진 않죠.
않아야지만 또 제 자신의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려고 또 저 많이
얼마 전에 뭐 갔다 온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요즘에.
아 근데 일 년만 하고 스페인에 가고 핀란드는 안 갔어요.
노력한 것 같아요. 어, 당연히 뭐 그러한 뭐 기사를 보고 그런 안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당연히 저도 뭐, 아, 좋지, 좋다 이런 마음은 아니, 아닌 것 같아요.
So you never been Finland a few weeks ago when you were uh, international. I only Spain.
뭐 당연히 기분이 나쁘고 또
Yeah, yeah, yeah.
핀란드
어, 좋지만은 않은 그런 심정인데 뭐 그러한 것들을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Do you miss Do you miss Finland? You wanna visit?
Yes, sometimes I, I miss but uh, now, now I, I, I like, like to be here and I don't, I don't think so think so much uh, Finland.
아니니까 또 뭐 개인의 생각이나 <laughs> 개인의 의견을 또 제가 하지 말라고 해서 이게 변하는 거는 전혀 아니니까 그냥 그러한 의견을 낼 수도 있고 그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다 다른 사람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구나라는 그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고 저도 듣지 않고 보지 않으려고 많이 하는데 또 워낙 요즘 미디어가 많이 발달돼
Of course, I miss my family, I speak with them, but FaceTime,
그러니까요.
있고 또 어, 이젠 이 삶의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의
then it's, it's
그리운 건 사실이지만 한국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응하고 그나마도 핀란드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크게 하진 않는다.
하나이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이 많이 보게 되고 듣게 되고 하는 것 같은데 최대한 신경 안 쓰고 플레이 하려고 저도 많이 노력을 해요.
어, 뭐 특별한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운동할 때 열심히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 안에서의 뭐 제 역할을 정말 열심히 하고 또 운동장이나 이런,
K리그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했을 때 K리그 좀 어떤 뭐냐
How can you express, how can you explain about uh, Korean League, K League style?
어, 제가 훈련하는 플레이를 보고 제가 또 할 수 있다는 걸 보고 뭐 제가 좀 더 느끼면 그러한 뭐 노하우보다는 그냥 매일 훈련을 열심히 하고 어, 준비된 자세로 기다리다 보면, 어, 플레이는 경기장 안에서 나올 거라는 그런 제 자신의 믿음이나 그런 신뢰가 더 컸던 것 같고, 뭐 항상 주변에 좋은 사람도 많고 응원해주는 뭐 가족도 있고 뭐 친구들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사람들과 또 시간을 보내면 그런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신경을 쓸 시간도 없고 그냥 그런 뭐 제 주변 사람들이나 가족이나 이렇게 조-, 그냥 다른 뭐 일상생활 이야기하면서 하루하루 보내는 것 같아요.
Mm, I think uh,
뭐,
이 라운드에서
뭐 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뭐 극소수의 뭐 몇 명의 사람들이 어 시작은 뭐 어떻게든 기자분들이 이렇게 안 좋게 기사를 쓰고 또 뭐 미디어에 나오는 그런 기사들이나 이렇게 뭐 캡처나 이렇게 짜집기나 뭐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뭐 당연히 보는 사람들은 아, 얘가 진짜 이렇구나,
되게 좋긴 약간 조금 이제 극초반이어서 그 페널티킥 실축한 후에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멘탈적으로 흔들리진 않았는지.
So on second in second round, you actually missed a penalty, but it was very early start for you.
뭐, 아, 얘는 그렇구나 이렇게 추측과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뭐 기사, 기사로 접하는 많은 분들이 어, 뭐 밖에서 비춰지는 이미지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에 있어서 좀, 어, 음, 뭐라 해야 되지?
So after the miss of penalty, do you feel like uh, you get depressed or you get down or you struggle? Yeah, <laughs>
좀, 어, 아쉽다 해야 되나? 뭐 저를 좀 알지 못하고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었고 그러한 기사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저도, 어, 그러한 거를 뭐 제가 뭐 에스엔에스나 어디에 뭐 나 이런 사람 아니고 뭐 나 운동 열심히 하고 이렇게 변명을 할 수도 하고 싶지도 않고, 어, 알 사람들은 다 알고 여기 팀 안에 있는 선수들이 중요한 거지 제가 밖에 있는 사람, 사람들의 그러한 의견을 신경을 쓰고 또 뭐 그러하다 해서 하나하나 해명을 다 하면 정말 뭐 끝이 없을 것 같기도 해서 그냥 뭐 그렇게 하면 아 그러나 보다 좀 제 이미지에 당연히 어, 피해가 가고 안 좋게 비춰주지만 또 하나하나 제가 <laughs> 해명을 다 해서 이걸 바꾼다는 것도 좀
언젠가 이제 페널티킥 실수하면서 약간 낙담하고 좀 실망스러울 때가 그때도 그 이후에 최대한 빨리 잊으려고 노력하고 다음 경기에 대해서만 집중하게 더 이상 지금 아, 지금 현재는 그 페널티킥 생각하지 않고 있다. 앞으로 더 잘할
당시에는 좀 감독님이나 동료들이 좀 어떤 이야기를 좀
웃기고 그냥 뭐 저한테 중요한 여기 수원 에프씨의 선수단들이나 뭐 코칭 스태프분들한테 보여주는 방법밖에 없어서, 어, 한국에 와서도 뭐 열심히 하고 있고 뭐 항상 열심히가 아니라 항상 하던 대로 그냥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그게, 어, 뭐 팀에 피해가 끼, 끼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Somebody told you after you missed penalty or
열심히 하고 항상 뭐 지고 싶지 않고 뭐 훈련 때나 경기 때나 당연히 마찬가지로 훈련할 때도, 어, 지지 않으려고 많이 전 노력을 하고 최대한 뭐 열심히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 모든 선수들이랑 또 이렇게 뭐
it always happen for every team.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잘하면 하니까
주호 형도 그렇고 워낙 주호 형이 또 긍정적이고 저희한테 편하게 해주는 성격이라 저희도 좀 그런 걸 따라가고 배우고 하는 것 같아서
신경 쓰지 말라 이렇게 좋은 좋은 말씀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뭐 그때 당시에는 좀 어린 나이에 경기에 못 뛰니까 답답하고 뭐 훈련만 하니까 또 재미도 없고 계속 경기를 뛰고 싶은 마음은 컸었던 것 같아요. 그건 정말 사실이고, 어, 뭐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laughs> 그것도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피파에서 이렇게 징계를 내린 상황이라 뭐 저로서는 열여덟 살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방법밖에 없어서 그냥 계속 기다리고 훈련하고 그랬던 시간들이 당연히 뭐 경기를 많이 못 나가서 아쉽고 제가 어떻게 뭐 경기를 뛴다 해서 뭐 잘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모르는 일이라 그냥 아, 좀 아, 아쉽다.
일단 네, 좋은 되게 좋은 감독님이라고 하고 축구에 대해 일단 아주 기본적으로 이해나 되게 지식이 많으신 것 같다고 하네요. 기본적으로 배려심이 많으시고 되게 친절하신데 그 이상으로 이제 너무 과도하지 않게 적절한 배려심이나 이런 게.
그냥 그때 그 나이에 좀 더 경기를 많이 뛰고 그랬으면 뭐 더 잘했을 수도 있고 더 못했을 수도 있고 그거는 어, 모르는 거지만 좀 그냥 경기에 더 많이 나가서 재밌게 친구들이랑 같이 시합을 뛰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크지 막 아, 그것 때문에 뭐 안 됐다 뭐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이 크로아티아 와서 지금 이제 경기를 초반 경기를 치렀는데 본인의 능력을 몇 퍼센트 정도 발휘했다고 보는지, 아직 더 보여줄 게 남아 있는지.
그냥 어, 뛰었건 안 뛰었건 뭐 잘 되건 안 되건 그거는 모르는, 몰랐던 <laughs> 일이었기 때문에 그냥 그때 시간도 도, 돌이켜보면 전 정말 재밌게 친구들이랑 잘 보냈었고 친구들이랑 하루하루 이렇게 뭐 훈련에서도 그렇고 뭐 훈련 밖에서도 그렇고 재밌게 같이 보냈던 시간들이 저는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You played three just finished other games this season. Do you think still there are lots of things that you can show others more? Yeah, yeah. And how how much you already showed to others as a qualification, like you showed already like uh, your potential.
단지 경기만 경기를 못 뛰었던 게 아쉬울 뿐이지 그의 시- 거기에 있는 시간 속 안에서도 많이 어, 뭐 이렇게 안 뛰어보는 삶도 한번 겪어봤고 경험해봤고 어, 좀 살아보면서 겪지 못할 경험들을 많이 해봤었던 것 같아서 그 기간 동안에도 좀, 어, 뭐 배웠, 배웠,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Yeah, of, of course, I'm I'm not not happy uh, how I I, I played. I can uh, improve a lot of things, but uh, I think uh, also some some games I played quite well, uh, and but many things what I'm I want to improve.
뭐 재밌었어요, 그냥.
Uh, I want to.